안녕하세요. 이승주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 상담 사례를 좀 단순화시켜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 전에 행정청의 분필 가능성을 문의해야 된다. 이런 취지입니다. 공유 토지가 있어요. 공동소유 중에서도 단순 공유라고 하는데 공유 등기가 되어 있는 토지가 있습니다. 이 토지를 이제 분할을 하고 싶어요. 나눠서 각자 쓰고 싶다는 거죠. 해당 토지를. 이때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하기도 하고 구분 소유적 공유라면 상호 명의신탁 해지 소송을 통해서 분할 판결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분할 판결을 받기 위한 소송 형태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도 있고 구분 소유적 공유를 전제한 상호 명의신탁 해지 소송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분할 판결을 받았는데 그 판결문 들고 분필을 해야 되죠. 먼저 등기를 하려면 분필 절차를 거친 다음에 등기를 하게 됩니다. 분필 등기를. 자, 그래서 분필 행정 절차인 분필을 먼저 하게 되는데 행정청에서 자, 이 판결대로 분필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가능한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국토계획법에 따르면 분필은 개발행위 허가 대상이고 개발행위 요건이 갖춰지지 않았다고 행정청에서 판단하면 판결에도 불구하고 분필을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이 거부 처분에 대해서 소송을 해도 거부 사유가 정당하면 패소를 합니다. 자, 이런 상황을 주의하라는 거죠. 따라서 공유물 분할 소송 또는 뭐 상호명의신탁 해지 소송 이런 걸 할 때는 먼저 내가 이렇게 분할 판결을 받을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분할 판결을 받았을 때 행정청에서 분필을 해주는지 일단 물어보라는 겁니다. 행정청에서 이런 판결을 받아오면 분필이 가능합니다 라고 했을 때 분할 판결 소송을 하라는 거죠. 이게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자, 왜 이런지가 문제가 되는데, 우리가 이제 공유물 분할 소송이나 상호 명의신탁 해지 소송 할 때 행정적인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판결을 하는 경우가 일단 많고요. 그게 변론에서 쟁점화되지 않으면 판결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래서 그 판결 자체가 잘못됐다라기보다는 행정적인 규제 문제를 고려하지 않고 판결한 거에 불과해요. 이런 문제가 왜 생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그 건물 같은 거를 짓기 위한 대지 같은 경우에는 분필을 하는 최소 면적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분필 판결, 분할 판결에서 그 최소 면적을 잘 모르고 판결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런 문제도 있고, 건축물이 있는 토지를 분할할 때는 여러 가지 제한이 있습니다. 제가 써놓은 것처럼 건축법에 나오는데 분할 면적 제한, 대지 같은 경우에는 그 최소 대지 면적이 있기 때문에 그 면적 이하로 분필 판결이 나왔을 때, 분할 판결이 나왔을 때 분필을 안 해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용적률 제한도 있고, 건물이 존재하는데 기존에 건물이 존재하는 그 대지를 분할할 때는 분할했을 때 그 나머지 토지로 그 용적률 요건이 되는지 이런 게 문제가 되죠, 당연히. 그 다음에 대지 안의 공지, 그 다음에 건물 높이 제한. 자, 이런 문제들 때문에 건물이 있는 토지를 분필 판결을 받았다고 했을 때 그 분필을 해줄 수 있는지 이거를 행정청에서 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소송 전에 미리 행정청에 내가 이러이러한 분필 판결을 받고 싶은데 이렇게 나눴을 때 과연 분필이 되는지를 물어보신 다음에 소송을 제기하라는 거죠. 아주 간단한 예로 제가 이제 과거에도 상담 사례인데 판사님이 검증까지 나와가지고 분할 판결을 받았답니다. 자, 그런데 행정청에서 그 판결에도 불구하고 분필을 안 해줘서 분할 등기를 못 한다는 거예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분할선이 판사님이 이 측량 기사도 나왔던 거죠. 측량 기사도 나와가지고 대충 그 면적, 그 지분 면적에 비례해서 이렇게 선을 걷는데 그 선이 건물하고 너무 가까운 거예요. 민법에는 반미터 정도는 떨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요건도 이제 놓친 거죠. 그런 식으로 판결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판결을 받아도 등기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과거의 상담 사례고, 자, 여러 가지 뭐 그 지역에 따라서 어느 지역, 무슨 지역, 무슨 용도 지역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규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규제들을 미리 확인하고 분할 소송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문제들은 그 해당 그 토지를 관할하는 관청에 가서 뭐 건축가라든가 이런 데 직접 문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할 때도 이게 예를 들어서 공유 지분이 있는데 그 공유 지분이 있는데 지분대로 딱 쪼개게 되면 아예 지금 행정 규제 때문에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지분보다 내가 더 많이 갖고 그 다음에 건물 소유자가 더 많이 갖고 그 다음에 상대방한테 보상하는 방법을 제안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제안을 할 때도 행정청에서 내가 지분 비율만큼 딱 가져가게 되면 이 분할선이 건물에 너무 붙어가지고 이게 그 분필 등기가 안 된다, 이런 호소를 할 수 있잖아요, 법원에. 그러면서 나는 내 지분에도 불구하고 땅을 이만큼 더 가져야 된다, 이래야지 분필 판결에 따른 분할 판결에 따른 분필이 가능하다, 이런 호소도 가능하고, 뭐 사실조회를 통해서도 행정청의 입장을 들을 수도 있고, 그러면 내가 내 지분보다 더 많이 가져가죠. 그거는 가격 보상, 돈으로 내가 분필해서 땅을 적게 받는 사람한테 돈을 내가 주겠다. 그 돈 문제가 또 분쟁이 되면 감정평가사를 동원해서 법원에 감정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시가 감정을 해서 그 시가만큼 내가 당신 조금 더 땅을 덜 가지고 가는 사람에게 주겠다. 이런 제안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판결이 적합한 판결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런 거 모르시고 그냥 드립다 대고 그냥 그 분할 판결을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또 예를 들어서 행정청에 갔을 때 행정청에서 안 해주면 아주 난감한 상황이 되는 거죠. 다시 재판하기도 힘들어요. 한번 재판을 받았기 때문에. 자, 이런 거 꼭 주의하시고 공유물 분할 소송 전에는 행정청의 분필 가능성이 먼저 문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략을 짜셔라. 자, 이런 취지입니다. 감사합니다.